이번 주말 동안 단풍놀이 계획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면서 야외 활동하기에 불편 없겠습니다. 다만 일요일인 모레는 중부지방에 오전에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해서 밤부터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에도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주말 동안에도 일교차가 크니까요. 옷차림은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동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내일 아침까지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 영동 지역에는 모레까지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기도 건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산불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재 예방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평년 수준 조금 웃돌겠습니다. 서울과 대구가 십일 도에 머물겠는데요. 낮에는 오늘만큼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이 이십이 도, 광주는 이십사 도까지 올라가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인 이십칠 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남해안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진도 해상은 맑은 날씨 보이겠고요. 물결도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